이 세상 기적같이 하루하루 산다는 것은 준비하지 못한 숙제다. 삶의 무게 내려놓을 곳, 등 떠밀려 이곳 저곳 헤매이는 때 처진 어깨 위에 품맛이 하듯 온전한 일상을 꿈꿔 본다. 사람처럼 산다는 것은 사람은 말했다. 물결처럼 흘러 흘러서 살다가 그 무게만큼 노력하면 끝이 보인다고. 사람처럼 산다는 것을 입술로 고백하고 싶어서 가슴 깊이 뿌려놓고도 알 수 없는 인생은 삼각관계. 시름에 지쳐 아린 상처 주섬주섬 줍다 보면 기적을 만든다고. 사람은 이렇게 사는 것이라 말했다. 사람처럼 산다는 것은 감당해야 하는 숙명. 인생길 걷다 만난 인연, 이별하는 그날까지 쌓고 쌓아도 준비된 그 자리. 산다는 것은, 산다는 것은 붙이지 못한 편지다.